사람들은 살면서 기초보다는 방법론을 찾을 때가 있습니다. 방법만 찾는 경향이 있어요. 기초 그런 건 모르고 이거 어떻게 하면 방법을 찾을 수 있을까, 여기에만 생각하는 거죠. 기초보다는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찾으려고만 합니다. 하지만 기초가 튼튼하지 못하면 방법을 찾아도 해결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결국은 뭐예요? 기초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기초가 제대로 되어 있어야 그 방법을 찾게 되고 그 방법에서 해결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서 생명을 얻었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아담 동네 안에서 죽은 사람이 되었습니까? 신앙과 삶의 기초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아니하면 자신 기쁨을 위하여서 살아가는 사망의 동네에서 살고 있는 겁니다. 그대로 그 아담의 동네에 머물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의 동네로 이사 왔습니다. 예수님 안에 있으면 모든 사람이 살아납니다. 우리가 다시 살아났기에 우리의 삶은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닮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생명을 얻은 사람의 삶입니다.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시는 예수님과 늘 함께 살아가시는 한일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